자, 오늘은 모데라우스 구경에 왔습니다. 어 밖에서 볼때 인형인 줄 알았더니 사람이 저러고 서 있네. 로봇도 아니고 사람인데. 어. 얘네가 분양하는 데가 이쪽인가 보네. <봇> So this, this is an apartment building, mm, the back one, this one, and this one is condominium building. This mm. one is an office, so more five of this will be built uh, in 2026. Can I get the The Which one? can Template, yes, complete. okay. I think there are two there. 이 정도만 해도 뷰가 괜찮을 것 같아. 나중에 이렇게만 조성만 된다면이야, 뭐. 20년 뒤에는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야, 여기가 경제특구 구성단지인데, 저안쪽에다 중국에서 하는 일이 있어서. 어, 저쪽에 단지가 또 있네. Sure this. Uh, this yes. yes. Uh. We have 아, 이 숙영 정리 경기 이거구나. -E mm. This one two bedroom. Mm. two bedroom. 언룸. Mm. One, one one. 아, 언룸? m o m Yes. 아, 언룸인데. This one three four. Mm. This one also three. 이건 타입 C, 3베드룸 이건 아, 아, 4 b e d 베드룸. 4 2베드룸2베드룸3 4 분양하는 거 10하고 6 단지 내 풀량을 전부 다 조성을 한다는 건가? 자가 씨들은 힘들겠어. 어떻게 저렇게 가만히 서 있어? 이 지금 뭐한 짓이야? 로길 건너서 음. 어, 이제 유닛 구매나 아파트 들어갈 거야. 원룸을 가볼거야 파봐 1,2,3,4 1 2 아니 너무 사람을 저렇게 세워놔 답답하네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저... 저렇게 세워놓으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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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기침 호텔, 호텔. 아, it's like 호텔. 아, 호텔이네. 어, 방제는 혼자 살거나 그 놀러 와서 잠깐씩 있기는 괜찮은데. 아. 음. 나는 이거는. 아니, 이거를 여기서 살림을 하기에는 별론데. 음. 내가 생각할 때는 나는 괜찮을 것 같아. 응? 그렇지 않냐? 불 부... 음, 샤워수 있고 요게 8만불입니다 음. 아, 음. 이게 지금 다 완성이 다 된거잖아 된거 분양하는건가봐 음, 음, 음. 어... 이게 다다 다... 아니 영업이적으로 해서 <목소리> 컴플리트 예, 그 예, 빌드. 아, 렇게뜬니까다어 아, 아, so can... 야, 아, 아. uh -huh. yeah, 수영장 있어? Yeah, 7월 About... 공용, 공용. 공용 yeah. 여기는 프리? 프리? free. 프리. 이건 yes free. free. Um. 원룸이라도 이 정도면 괜찮겠네. 노포니처 로프아니이거어컨거사거 에어컨만 주는구나. 이나이면그니까 나 네. 여기는 옷장이 간단하게 서랍도 없고. 이렇게 돼 있네. 서랍장같은 아, 덕션하고 프리모 프리. This one view c h a to uh this is a s but they will not 루어시인 냉장고도 사야 되나? 음. 냉장고 사야 되는 이제 여기해서 사준대. 하면. 사준대? 고마워셨어요 <laughs> <laughs> 같이 살 사람만 구해달라 그래. o 이 e two, i s No. This is one 아이라거7 9에 이렇게 되어있네 먼지가 나는거죠저 먼지야? 먼지 do you play in golf? 응 아아 yes. 그 골프장? Golf, 골프장인가봐 KM6? 당연하죠. 거기에 골프장도 있어요. 레이키드? 레이크? 라오시시? 코리안? 코리안두. 한국에서 저런 걸 만든다고? 여기다가? 아이고 여기다 골프장 만든다는 얘기는 있긴 있었어. 음. 골프장 만들면 보기는 좋겠다. 여기 워터파크는 문 닫았어. 더 넓다, 여기. 어, 아파트 주변으로 물이 고여 있어. 일부러 그런 건가? 공사도 어떻게 하다 말고 건물이. 철근이 막 그냥 다 나와 있냐? 어. 30평인가? i p o n g a Or your 화장실이 제일 작은 게 30평인데, 어, 문, 두께는, 어, 문 두께는 굉장히 두꺼운데 부박이장처럼 되어 있네 음? 뭐야, 꺾어져 있어 또? 아, 구조가. 야, 이게 쭉쪽 들어와가지고 또 이렇게 돼 있어? 오. 음, 요 화장실이. 화장실이. 통조이 돼 있어? <laughs> 어. 근데 되게 구조가 되게 답답하게 돼 있다. 아까 원룸 그런 느낌이야. 통처럼 뻥 뚫린 게 아니고. 이 나무는 관리 잘 해야겠네. <laughs> 잘못하면 <웃음> 수영장이 있습니다. 자기 집 수영장 이런 거 괜찮은 건가? 자기 집에 이거 관리는 할수 있는 건가? 아, 이 옆집하고 옆집하고 이거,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아니, 옆집하고 이렇게 떠 있어. The We can do the floor. Yeah. 아니 옆집 하고이게 공간이 이렇게 떠 있어 주황의 금속이 안 맞고 yeah. uh, okay. That This one you see, mm. but this uh, one, uh, outside, no we'll see. Yes, and the, the this one. Mm. Mm. That one. US dollar per square meter. Mm. One, so, yes, that's Yes. 포워드 만. 7. 달러 7달러. But you have to pay uh this f 포름? Yes. yes t 어, 포름이래. 포름. For... 어. 느낌이 for... 확실히 딱 들어서자마자 느낌이. 아, 이래야지집이제 조바디. 아, 클래스가 다르잖아. 바닥은 진짜 좀 별로네. 돈들겠지 뭐. 여기는 아... 다르네. 이좀 돈만 있으면 이런 거 사야 되는데. 호수공원도 여기서는 잘 보이네. 저 봐. 뷰도 좋네. 호수공원 뷰도 좋잖아. 야, 이거는 과연 얼마나 수요가 많을까? <웃음> <웃음> 오케이. 야, 하나 사줄 테니까 결혼하자 그래. <웃음> <웃음> 야, 하나 사줄 하자그 <laughs> 하나 하나 사줄 테 돈이 문제지 뭐. 아 방마다 아. 조명도 아주 이쁘네요. 아 키친도 크고 아, 방이 네 개야. 방이 네 개. 님나 음? 이게 아까 얼마라 그랬냐? 35만? 달러야. 35만? 네, 40만 달러. 5억이요, 5? 5억? 얼마 안, 안 해. 얼마 안 하는 거지? <laughs> 여기 땅값이 싸 가지고 <laughs> 이 정도에 5억이면은 이거는 진짜 하나 사고 싶긴 하다. 어, 트림이 두 개야? 어. 이거 하나 사고 싶다. 진짜노거 좋지. 그니까룸 가봅니다. 3룸. <놀람> 화장실이 여긴 화장실이 특이하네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화장실인데 수영장 갔다가 바로 여기 화장실에서 씻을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네 어. 아 그렇죠 그렇죠 바로 여기, 여기 어. 유리를 없애면 되겠네 여기는 25만 달러 응. 20만 달러짜리 하나 있고 25만 달러이 2억 8천원 나무를 심어놨어요 세탁기 여기도 저기는 뭐지? 휴게소? 술집이 저렇게 또쫙 있네 대형 술집인데? 호수공원 이렇게 탁 보이고 전경은 좋아 여기는비스어 없어. 응? 방운개만화장실여 있고 응. 여기는 없어요. 없어. 요 없어. 어어귀여이 소리 없어. 귀어귀여어소 돈주고 귀 소리 아니, 저 먼지가, 공사 중이라서 그렇지? 투베드룸 안 들어오죠? 아니야. 아니 괜찮은 거 같아. 다다뭐이 응, 응. 응. 정도 면뭐 아니 그 투베드룸은 별로였는데 여기 오니까 확실히 좋다. 아, 그리고 <laughs> <laughs> 아 하자입니다 하자 흠간 거 흠이시킨. 지금 짓고 있는건데 금이 이렇게 갔나? 겉으로만 봐가지고 잘안고 우리나라도 이런것처럼 있지만 시공이 참 부실합니다 부실해 여기는 시멘트인가? 콘크리트? 아니 아까도 그거 쓰리룸이었잖아 네, 다른 타입으로. 아... <laughs> 아까 그 25만. 그럼 수영장이 25만 크고 통으로 넓은데 여기는 좀 답답한 느낌. <laughs> 아휴, 난리로. 아휴, 억복해. 아문 열기가 이렇게 힘들어. 여기 들르자. 어, 다 똑같아? 그 느낌. 다는 다 똑같아. 음. 이제 베스룸이 이제 두 개냐 세 개냐 방마다 있느냐 없느냐. 음. 그 수영장이 크냐 작냐. 음. 음. 우려되는건이 수영장 때문에 이 건물이 안전할 수 있느냐? 그거. 수임 yes. every... yes, mm. uh. our... mm. <laughs> yes. 진짜 이거 안전한 거야? 아니 안전하다고 해야지 뭐얘들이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붙어 있는데, 네. 여기다 수영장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거의 공사가 거의 다돼 가는 것 같긴 한데, 그런데는 아무것도 한게 없긴 해요. 어? 네. 분양 사무실입니다. 공사가 거의 마무리돼가는 것 같긴 한데. 이건 10, 1 7 여기는 이제 호텔. No more, no more, no more. After this. Ah, e e n to t h i o s free and full e 1 to 10. 3 to 4. 2 bedrooms. 2 and 3. Uh, <laughs> 거의 다 팔렸어요. 2 <laughs> um. b e d r o o m this size? y o u choice. y o u c h o e e choose. <laughs> oh, I don't know. 3 bedrooms. 25만. 응哼. 원룸도. 삼만 육천, 3만 육천, 쓰리 배트 삼만 육천이면은 이원 이게 원룸이 나올지. 어. 원룸도 원룸 반은 아직 안 찼네 요룸 음. 응. 투룸 투룸은 그래도 많이 찼단 말이야. 렌탈로오는한 260만원 이고 원는 방향입니다 위쪽이 북쪽